나를 날치라 불러주지 않겠나? 그런 엔딩 누구도 원하지 않잖아, 솔직히. 솔직히 그런 엔딩 너도 원하지 않을 거 아니야. 야! 노란 생선! 야, 노생선! 할 수 있어! 빰, 빠바밤, 빰. 빰, 타타타. 오! 나, 날 수 있었어? 으차, 어이, 아이고. 으이차, 어휴, 넘었다! 가자! 뽀잉, 뽀잉, 뽀잉. 나가자! 오! Oh yeah! 여러분, 제가 해냈어요! 해냈다고요! 나 이제 자유의 몸이 됐어요! 발딱? 그렇지. 발딱? 오케이. 흐이짜, 아! 신이시여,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야, 김참치! 너 할 수 있어! 김씨가 아니어서 그런가? 김씨가 아니어서 말을 안 들어주는 건가? 예, 네 이름 이면수 하자 그래. 이면수! 이 녀석! 와! <laughs> 와! 날았다! 와! 오! <laughs> 나 하늘을 날아요! 나 하늘을 날아요! 오! 왕! 오! 보이십니까? 나를 날치라 불러주지 않겠나? 타! 오, 뭔가 차도가 있는데? 응, 한 번에 넘어가 버리기. 오라라라라라. 이 게임을 클리어하는 방법 완벽하게 깨달아 버렸다. 이런 식으로. 지금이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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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닿나? 아! 줄기가 없다. 죽은 생선이다. 타타! 그렇지! 타타! 오, 꼬리 닿는다, 꼬리 닿는다, 꼬리 닿는다. 오! 어, 이거 죽는다, 이거 죽는다, 이거 죽는다, 이거 죽는다, 움직여! 움직여! 점스케! 아. 나르는 생선 처음 보시나요? 처음 보시네요? 오르르르르르. 오, 이거 뭐야? 오! 오, 저대! 물고기의 삶 쉽지 않네. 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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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야! 오잉? 예, 고래와 무슨 경우 됐을까? 예, 좋은 경우 됐으네? 여기만 넘어가면 된다. 싸늘하다. 후이야! 자! 아! 자! 피시 파워! 예! 영차, 영차, 영차. 예, 택배 왔습니다. 마켓컬리 주문하신 상품 문 앞에 도착했습니다. 택배 왔습니다. 똑똑 반갑습니다. 저 이면수라고 합니다. 문 열어! 길을 비켜라! 날아간다. 왕! 오!
타타! 그렇지. 타타. 그렇지. 차트에 차! 여기서 침착하게 몸을 한 바퀴 돌려야 돼요. 자, 침착하게 몸을 한 바퀴 돌려주고, 새끈빠끈하게. 여기 어떻게 올라가냐? 여기 올라가야 되는 거 확실한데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날치처럼 나서, 네, 청새치처럼 쏘는 일만 남았죠? 청새치처럼 쏜다! 아, 다 왔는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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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시 후.
이제 타, 타, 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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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집중, 집중. 오! 해변가, 해변가, 해변가. 다 봤어, 다 봤어, 다 봤어. 집으로! 오, 뭐가 공격이 날아오는데요? 아! 예, 이건 아니지. 지금이야, 갈매기. 갈매기살로 만들어버릴 거야 보다, 이놈들. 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와! 나 돌아갈래.